오, 너무 조그만 거 아니야?
근데 안에 봐봐, 너무 귀엽지 않아? 그냥 이렇게 모르는 척 이렇게 하면 되지.
아, 그래? 나도? 그럼 나도.
어, 너도.
어? 나 여기 아까 지나온 거 같은데? 스타벅스 아닌가? <laughs> 어, 이미 봤는데 어떡해?
아, 여기야! 내가 말한 못 본 척. <laughs> 여기 어디로 가야 얘가 빨리 올 것 같거든?
아, 근데 얘가 빨리 오는 게 좋아, 너는?
아니?
<laughs> 그럼 절로 가. 연경아, 너 귀찮게 해도 돼?
응? 안 돼.
<laughs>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시나요? <laughs>
편지, 편지.
네?
편지.
와, 야.
이거 찍으면 안 돼, 편지 내용은?
알았어. 편지 내용은 절대 안 찍을게.
야!
주현이의 케이크.
아, 그 목걸이 같이 산 건데 돌려준 거야.
아, 목걸이야?
어.
너 거야?
어.
아, 네 거야? 주현이 거야? 네 거야?
반반 해서 샀어.
반반해서 산 건 뭐야?
돌아가면서 쓰는 거.
근데 고딩이냐?
이제 편지를 다 써서 마음의 여유가 생겼어.
지금이 혹시 몇 시죠?
지금은 4시 30분입니다.
약속 시간이 몇 시였죠?
<laughs> 4시였습니다. 우리는 3시 45분에 만났고요.
지금
주연이는 지금 30분째 안 오고 주연이 없는 주연이 생일 파티를 할 예정입니다.
주현이 생일 파티. 이야!
<laughs>
주현아, 얼른
빨리 와.
까꿍! 주인공이 온 순간에
브이로그 찍는 중. 너 염색했어?
맛있니? 응? 지금 날 유혹하는 거야? <laughs> 를 간직해야지.
편지.
야, 뭔가 좀 감동인데?
편지 증정하겠습니다.
네.
야, 너무 예쁘다.
짜잔.
요.
오.
우와, 일주일 동안 안 빨고 입어도 돼요? 아.
제 편지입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되게 안 친하게 써있네.
어.
아이씨.
짠.
<laughs>
안 물어본 케이크입니다.
우와, 케이크다.
짜잔.
아니, 러브레터가 너무 귀엽네.
아니 내가 이거 봐봐. 얘 거 열어봐. 편지.
<laughs>
내가 저거 너무 웃겨서 따라해도 되냐 했는데 이 새끼 계속 안 계속 절대 안 된대.
절대 안 되지. 그럴 순 없지.
야, 개그 컨닝은 안 되지.
한번 보여주세요, 주현.
아니, 씨, 미친 거 아니야?
혹시 그거 지금 읽으실 생각이신가요?
아, 죄송합니다.
이걸 열어주세요.
이거 열어보세요.
아, 진짜 영영이가 의문의 1패를 했네요. 아. 열어봐도 돼요?
그럼요.
야, 이거 겉에가 왜 이렇게 됐어? 원래 이런 거야?
바스크 치즈케이크 아니야?
어, 맞아.
야, <laughs> 귀여워.
야, 근데 이거 겉에가 왜 이렇지? 원래 이런 건가?
원래 바치케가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
아, 원래 태워서 그래. 야, 너무 귀엽다.
귀엽지?
이거 바치케를 도시락 케이크로 하는 거 처음
이것도 너가 그린 거야?
잘 없어. 나도 처음 봤어.
봤어.
응, 너가 그린 거야?
엥? 맞아. <laughs> 네, 내가 그렸어.
<laughs> 그린 거야?
아니 내가 그랬어.
<laughs> 아, 멘트가 너무 귀엽다.
멘트도 썸남 멘트야.
그러니까 이렇게 세트인 거지?
그렇지.
<laughs> 야, 벌써 남자친구가 생긴 것 같아.
아니 아직 남자친구 아니고 썸남이야.
썸남이야. 남자 썸을 그만 타고 싶다.
아, 맞아.
고마워.
이거 무슨 왜 주연이를 찍는 나?
아, 이게 진짜 웃기네. 아씨, 가운데가 나네. <laughs> 귀여워.
그만 찍.
둘, 셋. 동영상이었어.
이게 뭐야?
머리끈이야?
헐, 귀엽다.
귀엽다. 헐, 야 이거 귀엽네.
진짜.
근데 묶을 수 있나? 이게 좀 덜 안, 잘 안.
잘 안 놀아나?
너무 잘 어울리는데?
야 근데 진짜 잘 어울려.
왜요?
진짜 잘 어울려.
하우잉. 가자.
그러네.
<laughs> 아, 이 연결이가 그랬어. 여기 의식하지 말라고.
아, 여기를 보면 안 돼. 얘랑 눈 마주치면 안 돼. 어때? 지금 이 각도 주연아 어때?
좋아. 뭐 보여야 근데. 보지 말라며.
어, 보면 안 돼.
알았어.
의식하지 마.
아니, 근데 여기 너무 예쁘다.
덕성여자고등학교네.
어.
예쁘다.
덕성여고도 있고 덕성여대도 있고. 살짝 멀리서. 그렇지, 그렇지.
아, 걸어가는 걸로? 오케이.
좋다, 좋다.
시작. 올.
예뻐.
응, 귀여워.
아, 이게 같이 둬서 그래, 이렇게. 어? 아, 오일도 있구나. 신기하다.
진짜 브이로그 느낌으로 찍는데?
여기서 증정식을 하겠습니다. <laughs> 응? 왜 도망가심?
너무 입구에서 하는 거 아니야? 프로포즈 구도도 아니야.
주현이를 찍는 연경이를 찍는다. 연경이 왜 이렇게 안 나와? 주현이를 위한 나의 단독
반 스푼?
고추, 마늘, 식초를 넣을까?
다 넣어야 돼, 네 개 다.
주마늘
어?
네 개 다 넣는 거 아니야?
아니야. 여기서 취향 그거에 맞게 넣는 거 같은데.
그러면 설탕 반 숟갈
호위무사가 3명인데 든든하신가요?
네.
<laughs> 어?
태국의 왕이 있나?
맛있게 드셨나요?
우리 이제 어디가? 아, 이게 최선이다, 솔직히. 이거 괜찮지? 나쁘진 않지?
나빠.
야야, 됐어.
네 장이나 뽑으래.
<laughs> 무서워.
두 장만 뽑아야지.
아, 왜?
사람이 3명인데.
왜 가위바위보. 진짜 40분.
안녕. 오늘 하루 끝.
주연이 생일 축하.
주현이 생일 축하해.
안 돼. 일로 가나? 아, 저기로 가네. 출발을 안 해.